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바둑은 1933년에 벌어진 대국으로 오청원 선수와 마지막 혼인보 가문인 슈사이의 대결입니다. 이 바둑은 혼인보 슈사이의 환갑이 되었을 때 요미우리 신문사에서 주최한 대국으로 고전 바둑에서 현대 바둑으로 넘어간 상징적인 바둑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바둑은 1933년 10월 16일에서부터 시작하여 1934년 1월 29일에 마무리가 된 약 3개월간에 두어졌던 바둑인데요. 어떤 바둑 내용인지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흑번인 오청원 선수가 33에서부터 시작하여 화점과 천원을 두었는데요. 이 바둑이 현대바둑의 시초라고 불린 이유가 그 이전에는 백번인 슈사이처럼 초반에는 소목을 두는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청원 선수가 33과 화점을 연구하면서 선보였던 바둑이었기 때문에 현대바둑의 창시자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청원 선수가 화점 33 천원을 두었을 때 당시 반응은 진보적인 수들에 대해 칭찬하는 사람도 있지만 슈사이 명인 상대로 무례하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흑이 하변과 좌변의 화점 자리를 차지하면서 좌일대를 키우겠다는 의도가 보여집니다. 백은 계속해서 귀의 실리를 굳히고 있고 흑은 모양을 키우는 바둑으로 가고 있습니다. 백이 하변에 걸치자 흑이 날일자로 모자를 씌웠는데요. 지금이라면 마늘모로 붙여서 귀의 실리를 차지하는 동시에 하변의 백돌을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는 화점 자체가 새로운 수이기 때문에 아직 여기까지 연구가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백이 33 침입으로 좌하귀의 흑진영이 깨지면서 백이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이 바둑은 덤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형세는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흑이 이번에는 우변의 화점 자리에 두어 우상귀의 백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흑이 젖혀서 공격하자 백도 2단 젖히는 수를 두었는데요. 정수는 백이 느는 수입니다. 흑이 옥으로 지킨다면 백이 막아서 타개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흑이 날일자로 안형을 없애면 백이 날일자로 달려서 활발한 모양이 됩니다. 실전에 흑이 끊는 수가 날카로운 수입니다. 결국 백도 되돌려 치는 수밖에 없는데 백의 모양이 약점이 생기게 되어 이 결과는 흑이 성공한 모습입니다. 백이 약점을 지키지 않고 우변의 모자를 씌워 공격해가자 흑이 눈목자로 받아주었는데요. 흑이 백의 약점을 끊고 두 점을 제압하면 백은 중앙을 뻗어서 좋은 모양이 됩니다. 반대로 끊는 수는 백이 한 점을 잇고 흑이 나갈 때 백이 치받는 수가 있어 흑이 두 점을 살릴 때 백이 젖혀서 우변 흑 한 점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실전에 흑이 물러서자 백도 약점을 보강하였습니다. 흑이 우변의 눈목자 자리에 붙이면서 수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백이 뻗으면서 반발하였는데요. 백이 한 점을 잡으면 흑은 혹으로 단수치고 위로 단수치면서 우변의 흑돌이 수습에 성공하여 우상귀를 끊어서 백돌을 공격하게 됩니다. 실전에 백이 반발하면서 우변에서 첫 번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변의 전투의 결과는 백이 우변을 차지하였고 흑은 우하귀를 차지하는 타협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백이 이번에는 중앙을 끊고 마늘모로 움직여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흑이 여기서 한 점을 잇는다면 백이 중앙을 끊는 수가 생깁니다. 흑이 넉점을 살리려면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백이 하변을 막으면 흑이 잡히게 됩니다. 흑이 계속해서 움직여서 살려고 해봐도 하변에 결국 두 집이 나지 않아 죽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하변의 석점을 살리면 백은 중앙의 넉점을 찾게 됩니다. 흑이 막아가더라도 결국 수부족으로 잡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실전에 흑이 막아서 한 점을 버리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흑이 여기서 중앙에 마늘모로 지킨 수가 실수인데요. 흑은 하변의 호구로 막는 자리가 정수로 집으로도 이 자리가 컸습니다. 백이 중앙을 가른다고 해도 흑이 백두점을 잡아서 하변의 백이 위험해집니다. 백이 이번에는 좌변에 침투하였습니다. 백이 좌변에 붙이고 끊으면서 두 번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백이 좌변의 흑두점을 잡자 흑도 젖히는 수를 선택하였는데요. 흑은 하변의 호구로 막는 자리가 정수입니다. 백이 좌변의 흑두점을 잡는다면 흑이 한 점을 살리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우하귀를 살아야 하는데 흑이 좌하 이선에 늘게 되면 좌하귀 백돌이 곤란합니다. 그렇다고 좌하귀 백을 살리면 우하 백돌의 치중으로 잡히게 됩니다. 실전의 흑과 백이 서로 중요한 자리를 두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전의 흑이 일선에 한 칸 띈 수는 좋은 수입니다. 만약 그냥 단수치고 백 두 점을 잡는다면 백은 나중에 일선에 단수치고 한 칸 띄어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젖혀서 선수 끝내기를 하려고 하자 흑이 손을 빼고 우상의 날일자로 두는 수가 좋았습니다. 백이 좌변에 연결하자 흑이 마늘모로 우변을 공격하러 갔습니다. 흑이 끼워 이으면서 하변의 모양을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흑이 상변에 침투하는 수가 날카로운 한 수입니다. 백도 치받아서 최강으로 응수를 하였습니다.
상변에서 흑의 타개와 백의 공격이 이 바둑의 승부처입니다. 상변 전투에서 흑이 살아가는 데는 성공하였지만 그 대신 우상귀의 흑진영이 깨졌습니다. 현재 바둑의 형세는 미세한 승부로 5대5인 상황입니다. 백이 입구자로 들여다보자 흑이 젖혀서 반발하였는데요. 흑은 그냥 이어주는 게 정수로 이렇게 두었으면 계속 미세한 끝내기 승부로 진행되었을 것입니다. 흑은 집으로 이득을 보기 위해 좌상귀에 젖히는 끝내기를 두었지만 나중에 백이 끊게 되면 흑돌이 엷어지게 됩니다. 실전에 백이 끊으면서 흑은 좌상귀를 살아야 하는데 백이 중앙 흑돌을 공격하게 되어 백이 주도권을 잡게 되었습니다. 실전에 백이 마늘모로 두어서 흑의 연결을 노리는 동시에 중앙 흑진영을 깨는 좋은 수입니다.
여기서 백이 들어가는 수가 이 바둑의 묘수이자 20세기 최고의 묘수 중 하나입니다. 흑이 위로 차단하면 백은 연결하려는 교환을 하고 흑의 약점을 끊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단수로 몰아가면 백이 중앙 한 점을 끊어 몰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흑도 끊고 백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단수치고 한 점을 잡게 되어 크게 수가 난 모양입니다. 이번엔 흑이 밀게 되면 백은 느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단수 쳐서 넉 점을 살려야 하는데 백이 두 점을 늘게 됩니다. 이후 흑이 나와 끊게 되면 백이 끊고 돌려치는 수가 있어 흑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실전에 흑도 옆구리로 붙여서 물러설 수밖에 없는데 이 자체로 흑이 많이 당한 모양이 되어 백이 우세해졌습니다. 앞서 백이 중앙을 침투한 묘수는 슈사이 명인이 생각한 묘수가 아니라 그의 제자가 본 묘수로 결국 훈수를 받은 묘수라서 지금까지도 호불호가 갈리는 묘수가 됩니다. 실전에 흑이 최선의 수로 중앙을 막는 데는 성공하였지만 백이 마늘모로 두자 흑이 받아주지 못했는데요. 흑이 받아준다면 백이 잡힌 두 점을 빈 삼각으로 살릴 수 있게 됩니다. 계속해서 흑이 잡으러 가려고 하지만 백이 연결이 되면서 중앙 흑돌들이 자동으로 잡히게 되어 흑이 망하게 됩니다. 실전에 흑이 한 칸 뛰어 반발하였지만 백이 받아주지 않고 찌르면서 나중에 흑 5점이 잡히게 됩니다.
백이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로 결국 촉촉수로 흑돌 5점이 잡혔습니다. 흑돌이 잡히면서 집으로는 백이 넉집을 앞선 형세가 되었습니다. 끝내기 상황으로 돌입하면서 집으로는 흑이 불리하지만 최선의 끝내기로 따라잡고 있습니다. 이 바둑에서 슈사이 명인의 나이가 60이지만 바둑 내용적으로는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흑이 마지막 승부수로 좌변에 끼우는 수를 두었는데 백이 일선의 호구로 받은 수가 좋은 수입니다. 만약 백이 한 점을 잡는다면 흑이 단수를 치고 일선에 넘어가서 106점이 패로 수가 나기 때문에 형세가 역전됩니다.
후반에 백이 완벽한 끝내기로 이대로 간다면 백이 두 집으로 승리가 유력합니다. 여기까지 끝내기가 마무리가 되어 바둑은 백이 두 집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바둑은 초반에 오청원 선수가 신포석을 들고 나왔고 슈사이 명인이 중앙에 묘수를 두는 등 바둑 역사에 중요하게 남는 바둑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